누군가한테 이렇게 속마음을 털어놓을 때요. 이 사람을 어디까지 믿어야 하나 뭐 이런 고민들 해보신 적 있죠. 오늘은 바로 그 신뢰에 대한 좀 흥미로운 글, 신뢰, 삶의 기반과 본질, 이 발췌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걸 보면서 우리 삶 속 신뢰의 여러 모습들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. 당신이 보내주신 이 자료 한번 깊이 들여다볼게요.
네. 이게 신뢰를 단순히 그냥 사람 사이의 문제, 이걸로만 보지 않더라고요. 우리 존재의 어떤 근간, 더 깊은 차원까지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.
그쵸?
어떻게 믿고 또 뭘 믿어야 하는지 이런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글이죠.
시작은 되게 현실적이에요. 뭐 마음 열고 비밀 나눌 수 있는 친구, 이거 진짜 소중하잖아요.
네네.
이 글에서도 딱 그 부분을 짚어요. 진정한 생각이나 감정을 나눌 수 있는 기반, 이게 바로 신뢰다. 상대가 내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거다. 이런 확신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죠.
맞아요. 근데 글은 바로 거기서 중요한 경고를 딱 하죠. 그냥 무턱대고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아, 그렇죠.
신뢰하는 대상의 본성, 그러니까 그 사람의 됨됨이, 이걸 꼭 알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.
음.
잘못 믿으면 결국 후회할 수 있다. 그리고 실제로 다른 사람 믿음을 악용하는 경우도 사실 많으니까요.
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는데요. 그래서 입문하지 않은 자에게는 비밀을 맡기지 말라 이렇게 조언을 해요. 여기서 입문하지 않은 자라는 게 아마 그 신뢰의 무게를 잘 모르는 사람 아니면 뭐 그럴 자격이 없는 사람 그런 뜻 같아요.
네, 그런 뉘앙스죠.
근데도 동시에 스승이나 가장 높은 이상 이런 거에 대해서는 완전히 마음을 열고 절대적으로 신뢰하라 이렇게 권하더라고요.
그렇죠. 바로 그 대조가 핵심인 것 같아요. 일상적인 관계에서는 신중함, 경계가 필요하다는 거죠. 뭐 해를 끼칠 수 있는 이웃을 조심하라는 말처럼요.
네네.
하지만 어떤 대상, 뭐 스승이나 이상 같은 거에 대해서는 완전한 믿음이 요구된다는 거죠. 이 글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절대적인 신뢰 없이는 더 깊은 성장이나 연결이 좀 어렵다고 보는 것 같고요.
아하.
결국 상황이랑 대상에 따라서 신뢰의 깊이, 형태가 달라져야 한다. 이걸 보여주는 거죠.
하긴 뭐 무조건 안 믿는 것도 문제겠죠. 그래서도 서로 신뢰가 부족하면 공적인 삶이 너무 팍팍해지고 이기적으로 변한다 이렇게 지적하네요.
맞아요.
서로 믿을 때 도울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의 장점이나 단점 같은 것도 좀 더 객관적으로 보고 존중하게 된다고요.
네. 그리고 이 신뢰라는 게 개인이나 사회를 넘어서 더 큰 차원으로 확장돼요. 이 글은 신뢰가 관용, 그리고 회복력이랑 연결된다고 보고요.
아, 회복력.
네. 특히 국가 간의 어떤 평화로운 공존, 여기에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. 신뢰가 부족해서 지금 모두가 고통받는 현실, 이걸 좀 꼬집는 거죠.
여기서 이야기가 갑자기 확 깊어지는데 운명 자연이라는 개념이 나와요. 마치 아이가 부모를 그냥 전적으로 믿듯이 우리를 존재하게 한 어떤 근원적인 힘? 이걸 운명 자연이라고 부르면서 이걸 신뢰해야 한다고요. 이게 좀 뭐랄까 추상적인데 이걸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?
음, 이 글에서 말하는 운명 자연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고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뭐랄까 일종의 우주적인 질서나 섭리 이런 걸로 제시되는 것 같아요.
아, 우주적 질서.
네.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대상에 대한 신뢰를 넘어서 보이지 않는 존재의 근원, 여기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는 거죠. 우리 존재의 기반 자체를 믿어라, 뭐 이런 요구로 읽힙니다.
더 나아가서 자기 자신 그리고 자신의 의지 이걸 절대적으로 믿으라고 강조하고 그 의지가 아카샤로부터 온다고 설명하는데요. 아카샤는 또 뭘까요? 이 부분은 정말 이 글만의 독특한 관점 같아요.
네, 그렇죠. 아카샤는 이 글의 맥락으로 보면 뭐 우주 에테르나 근원적인 에너지처럼 모든 존재와 의지의 원천이 되는 어떤 본질적인 실체, 이걸 의미하는 걸로 보여요.
아,
즉, 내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의지는 이 근원적인 아카샤와 연결되어 있다. 그러니까 그걸 절대적으로 믿고 따라야 한다. 이런 논리죠.
와.
외부의 대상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 깊은 곳, 그리고 우주의 근원까지 신뢰의 대상으로 삼는 겁니다.
결국에는 그 사람 사이의 신뢰에서 시작해서 사회적인 신뢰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이지 않는 어떤 우주적인 질서, 자기 내면의 근원까지 점점 더 깊고 근본적인 차원으로 나아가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
이런 깊은 믿음 같은 게 없으면 삶이 좀 불안정할 수밖에 없다. 약간 이런 메시지 같아요.
정확합니다. 정리하자면 이 글은 신뢰가 단순히 관계의 기술이 아니라 존재의 기반이고 또 삶을 헤쳐나가는 근본적인 태도다. 이걸 보여주는 거죠.
네.
하지만 동시에 누구를, 무엇을, 또 어떻게 신뢰할 거냐 하는 이 문제는 여전히 신중한 분별이 필요한 뭐랄까 양날의 검 같은 과제다. 이것도 강조하고 있고요.
신뢰라는 게 우리를 열게 하지만 또 닫히게 할 수도 있는 참 미묘한 균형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살펴본 것처럼 신뢰에는 정말 여러 층위가 있는 것 같네요. 당신에게 지금 신뢰란 어떤 의미인가요? 그리고 혹시 이 글에서 제시된 운명, 자연이나 아카샤처럼 당신이 기대고 있는, 보이지 않는 어떤 근원적인 믿음이 있다면 그건 무엇일지 잠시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?